하나 둘 하나 둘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. 오케이.
좀 차이가 나야지.
하나는 프라이팬에 구워보고 하나는 여기 한번 구워보자. 되게 부드럽더라고.
그래 막.
불을 조금 줄이고.
그렇지.
그렇지.
찜 방식으로.
아, 안 쓰게 돼?
아껴두는 거지.
좀 맛있던데? 이거 맛있겠다, 이거. 이거 소리. 잠깐만. 이게 좀 맛있겠다.
오.
오, 야, 이거 장난 아니다.
근데 이건 잘 익은 거야? 좀 덜 익은 것 같은데?
이게 좀 덜 익었는데 맛이 와, 완전 그 응? <laughs> 장난 아니다. 잠깐만.
야.
야, 이거 완전히 맛있지?
응. 응, 근데, 진짜.
희한하네 이거. <laughs> 잠깐만, 이거 잠깐만.
야, 야, 고기가 덜 익었는데,
맛있어. 들고는 맛있어.
응.
싸우니까.
당연히 싸우지.
오.
그리고 계란도 이렇게 퍼뜨려서 먹잖아.
이 비주얼 죽인다.
그리고 빨리 익고.
제대로 찍히나 좀 봐봐, 이거.
야.
조금 천천히 가도 괜찮아. 포기하지 않았다면 조금 더뎌도 때로는 늦어도 꿈을 키워가는 사람들 이야기. 꼴찌.